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이분 약간 8차원이야.
예? <laughs>
이분 약간 8차원이라고. 그래서 지금 이분의 봤을 때는 지금 믿는 구석이 있어.
예.
이자만 갚다 죽어가는 국민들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용하면 100일 안에 부동산이 팔릴까요? 죽어도 안 팔리던 전세가 100일 안에 나가버렸습니다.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어요. 일산 황금팔자입니다. 황금팔자 비방법으로 2억 4천을 벌었습니다. 100일 안에 김포 전세가 나갔기 때문이죠. 전국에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습니다.
선생님, 사주 한번 바로 들어볼게요.
네.
자, 이분도 남자분이십니다.
네.
윤 씨예요. 62년생입니다. 12월 1일생입니다.
이분 약간 8차원이야.
예?
이분 약간 8차원이라고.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고.
뭐 막가파요, 뭐예요?
그러니까 조교 같아, 조교. 그 교주.
아, 교주!
교주 같다고, 교주.
아, 그럴 깜냥이에요?
아니요. 사실상 그런 깜냥은 못 되시는 사주고, 내가 봤을 때 이분은 스님 사주야, 스님 사주, 원래는.
예. 종교인의 팔자예요?
근데 종교인 팔자인데 어떻게 보면 이분이 인간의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낭패를 당할 일이 많아지고 사람들 입에 오르락내리락.
예.
그러니까 이분은 1인자는 못 돼. 항상 2인자, 3인자 역할에만 충실한 8차원이시라고.
근데 아까 이제 종교인의 교주는 어떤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들을 이끄는 힘은 있어.
아, 그러니까 리더의 좀 기질이 있다.
에너지는 강해. 리더의 기질이 있는데 리더를 해먹진 못하고 무언가가 약간 조금 선동주자 같은 느낌?
아, 굳이 얘기하면 총알받이 느낌이에요?
그렇지. 근데 이분이 이래봤자 이분한테 좋을 게 한 개도 없을 텐데 왜 그런 식으로 할까? 근데 8차원이라 인간의 욕심도 많고 명예욕도 있는 사주기 때문에 한마디로 돈 욕심보다는 자기 명예욕이 강한 사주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어떤 제안이 들어왔을 때 본인이 계산 딱 때려서 아니면 아니다, 기면 기다, 내가 유리한 쪽으로 무언가 잡고서는 안 놔주는 스타일. 그러니까 한 번 물면 안 놓는 스타일.
아,
그래서 지금 이분의 봤을 때는 지금 믿는 구석이 있어.
예. 이분이요, 지금?
지금 이분이 든든한 백이 있는 것 같고 믿는 구석이 있는 것 같은데, 한마디로 그거지.
예. 아,
올해 자체 운기가 가짜가 진짜처럼 보이고 진짜가 가짜처럼 보이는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이분한테는 지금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 못하는 약간 그런 상황인 거야.
예.
그래서 남들한테도 무언가를 대할 때 본인은 혼자 힘으로 다 해.
예.
근데 본인이 그게 뒤통수 맞을 줄은 모르죠. 사람들한테.
그러면 아까 진짜인 게 가짜처럼 보이고 가짜인 게 진짜처럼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분이 지금 분별을 못 하는 거예요?
분별 못해. 그러니까 명예욕이, 그러니까 말년을 위해서 열심히 달릴 생각밖에 없어. <laughs> 그러니까 8차원이야, 8차원.
아, 사고방식도 굉장히 특이한 것 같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아까 그 말씀인 것 같아요.
음,
지금 이분이 분별을 못하고 있다.
음,
진짜가 가짜고 가짜가 진짜인 이 시대인데 그걸 본인도 지금 속고 있다.
음. 그렇지. 명예욕밖에 없어. 원래 사람은요, 한 가지만 보이면 한 가지밖에 몰라.
예.
좀 여러 가지 방면을 좀 보셔야 되는데, 그게 본인이 살아오면서 여태까지 못했던 것들 있잖아요.
그 왜 그럴까요, 선생님? 뭐,
그런 것들이 가슴에 한이 맺히면 그게 딱 그 상황이 주어졌을 때, 이게 진짠가?
아.
이게 가짠다? 이게 구별이 안 되는 거야. 딱
그러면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한이 뭐, 이제 그거 명예욕이 한이에요?
명예.
음,
그리고 초년에도 그렇게 없이 살진 않았네. 사주를 보니까. 그래도 떼어진 것도 많고, 어떻게 보면 이 집안은 절집안이 강하지.
예. 아, 불교 쪽이요?
불교의 힘이 강하다고. 집안 자체.
아,
그러지 않고서야 이 사람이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살 수가 없어.
음.
많이 노력한 사주예요.
아, 그래요?
인간적으로 본인이 살려고 노력은 했어.
예.
근데 이게 나라가 시끄러우면 원래 모든 게 다 진실이 드러나는 형국이잖아.
그렇죠.
어, 그렇지.
국군이 시끄러우면은 모든 진실들이 수면에 올라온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선생님.
맞아요. 나라가 시끄러우면 전체적으로 이제 모든 게 밝혀지는 그런 운인데 이분이 여태까지 본인을 위해서 살았는데 그게 점차 점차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는 형국이다.
예.
그래서 안타까운 형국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제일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분이 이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선생님. 근데 앞으로 좀 운세, 좀 흘러가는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무언가 이제 앞으로 운세로 봤을 때는 굶어 죽진 않을 것 같고요.
예.
뭔가가 결정이 나면은 내가 봤을 때는 무언가가 또 다른 걸로 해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되게 좋아요. 의리도 있고 한 곳에 꽂히면은 이제 직진하는 스타일도 뭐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분이 예를 들어서 상대방한테 만약에 투자를 하고 그렇게 관심을 가져줬는데 배신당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배신 안 당할 걸 확신하고 있다니까.
아?
이분 8차원이라고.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분별을 못하고 있다 지금.
그렇지. 근데 이런 사람들 오면 머리가 아프지.
얘기 잘하셨는데 이런 분들이 많이 손님으로 오셨어요. 그럼 어떤 얘기를 해주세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할 것 같아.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주변에서 아무리 말리고 뜯어 말리고 하지 말라고 해도 이분은 본인이 겪어봐야 알아.
예. 자, 이번 말씀 드릴게요, 선생님.
고개가 절레절레다. 나 이런 사람 안 왔으면 좋겠다.
네. <laughs> 저도 이번에 이분에 대해서 알았습니다.
진짜.
현재 국민의힘 국회의원이신 윤상현 국회의원이시고요. 선생님 모르시죠?
모르지. 난 관심도 없어.
윤석열 대통령의 오른팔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열심히 하시라고 하세요.
사석에서 우리 윤통님께 형님 형님 하면서 되게 친한 사이고요.
예.
이분이 한 번 이혼을 하셨는데 전처가 전두환 대통령의 딸이래요. 그리고 지금 재혼한 사람은 푸르밀 그 재벌가 회장님의 딸이네요.
대단하네.
황태자네, 황태자.
황태자니까 없이 살진 않았다니까.
그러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네.
다 했어. 여자도 만나실 건 만나시고 다 하고 살았네.
근데 이분이 선생님 최근에 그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이제 갔는데 이제 경찰들이 이분이 국회의원인데 거기로 그 자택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검사들한테 이거 불법입니다 이러고 있었어요.
오른팔이라며. 오른팔이라며.
그니까
그러면 가능성 있죠.
그리고 지금 탄핵 그거 이제 반대 집회, 이분이 지금 집회 맨날 나가고 있어요. 그 전광훈 목사님한테 막 90도로 고개로 인사하더라고.
나라 망신 다 시키고 앉아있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